안녕하세요. 석포입니다. 하늘은 잿빛 하늘이에요. 비는 아침에 그쳤네요. 오늘도 송이능이 버섯 산행을 가네요. 오늘은 개척 산행이에요. 관리하지 않는 이런 산들을 오면은 마음도 편안하고 한 송이 보면은 아, 희열을 느껴요. 오늘도 역시 반갑게 맞이해주는 버섯이 노루 궁뎅이 버섯이에요. 노루 궁뎅이가 활짝 폈다가 지금 약간 지고 있어요. 활짝 피는 순간에 맞이하면은 아주 이뻐요. 근데 지금은 아, 약간씩 녹고 있네요. 마찬가지로 저 위에도 그렇네. 아유, 노루 궁뎅이가 첫 인사를 합니다. 아유, 그래도 감사하네요. 아, 시기적으로 딸 시기가 약간 지났어요. 아이고, 아니면 엄청 큰 거예요, 이게. 근데 시기적으로 조금 지났네요. 아이, 엄청 큰 건데. 아, 저 밑에도 또 있어요. 예. 노루 궁뎅이 보러 왔습니다. <laughs> 노루 궁뎅이가, 아, 여기도 수많하게 달렸고, 여기는 사그라지고 있어요. 또 여기도 이렇게 노루궁뎅이가 사그라지려 하고 있고, 또 요 밑에도 아주 이거는 큰데, 이건 아주 커요. 근데 시기가 늦었어요, 조금. 뭐 물론 먹는 데는 지장이 없지만 좀 늦었네요. 큰 게 아깝네요. <clears throat> 이것도 마찬가지네. 이것도 그래. 저 위에도 노루궁뎅이가 크게, 아, 작은 거 세 개 하고 큰 거 해서 네 개가 이렇게 쭉 달려있네요. 아, 나무가 높아가지고 밑으로는 칠십오 도의 경사라 위험해서 아, 패스를 해야 될 것 같네요. 맨 노루궁뎅이만 이렇게 보이고 있네요. 오늘도 송이싸리를 보네요.
송이쌀이에요. 쌀이버섯입니다. 이명으로는 참사리 또는 송이쌀이라고 하네요. 이쁘네요. 이 송이쌀이는 우리지 않고 바로 드셔도 되는 쌀이 중에 가장 맛있는 버섯이에요. 접시 그물버섯이 사그라지고 있네요. 오늘 또 보이는 건 다 노루궁뎅이에요. <laughs> 자, 어쩔 수 없어요. 이렇게 개척산행은 한두 개 보면은 운이 좋고 관리하지 않는 산 중에 버섯이 좀 나온다 하면은 거기는 구강자리가 필요 없어요. 워낙 많은 사람들이 오기 때문에 때를 맞추질 않으면 구강자리 자체가 필요 없는 곳이에요. 아, 요거는 좀 그래도 어, 싱싱하니 이쁘네요. 아휴, 감사하네요. 도구로 있어요. 참 귀해졌어요. 물론 많이 나는 지역은 많이 나겠지만 아주 귀해진 버섯이에요. 밤버섯이에요. 아이고, 끊어졌네요. 다색 벚꽃버섯. 이명으로는 밤버섯, 가을버섯이라고 하네요. 아, 제가 즐겨 먹는 버섯이에요. 흰 가시 광대버섯이에요. 독버섯입니다. 하지만 괴산 지역에서는 이 버섯을 이명으로 닭다리 버섯이라고 하고 소금에 염장에 두었다가 드시기도 하네요. 하지만 저는 이 버섯은 아, 먹지를 않습니다. 아, 요 밑에도 노루궁뎅이가 있네요. 이것도 지금 나왔다가 활짝 펴가지고 지고 있어요. 이렇게 지고 있네요. 음. 요 아이도 지금 활짝 폈다가 지고 있어요. 드시는 데는 뭐 지장은 없을 거예요. 이렇게 비를 맞아갖고 흠뻑 젖었어요. 노루 궁뎅이 버섯이네요. 이런 건 이렇게 짜야 돼요. 물이 주주주 나와요. 안 그러면 무거워서 가지고 다닐 수가 없어요. 꾹 짜야 돼요.
그리고 바로 가서 데쳐야 돼요. 금방 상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물이 줄줄줄 나오죠. 이 물을 쥐고 다니려면 힘들어요. 짜야 됩니다. 불과 삼사십 년 전만 해도 송이산, 개인산 빼고는 국립공원이든 모든 산을 마음껏 다녔어요. 아, 이제는 국립공원도 지역민들이 다 관리를 하기 때문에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없어요. 이런 산들밖에 없습니다. 아휴, 그 시절이 그립네요. <laughs> 좋은 시절은 다 지나갔죠. 지금은 어디 산골만 들어가도 입구에서 어디 가냐고 차를 막아요. 그래서 함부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꽃갈색 목이버섯이에요. 이명으로는 후루렉이라고도 하네요. 식용입니다. 마른 진흙버섯이 멋지게 붙었네요. 이 약용버섯입니다. 아, 멋지게 붙었어요. 감사합니다. 여기는 이쁜 민자주 방망이버섯, 이명으로는 가지버섯이 이쁘게 올라오고 있네요. 가지버섯이에요. 지금 막 올라오는 가지버섯이에요. 이 가지버섯은 땅에서 올라오는 게 아니라 낙엽 위에서 올라와요. 낙엽을 분해하는 버섯이에요. 이쪽에도 가지버섯 처리됐네요. 쭉 지금 여기도 다 숨어 있어요. 가지버섯 처리에.
가지버섯 철이네요. 멋지네. 모든 버섯에는 항산화 작용과 항염 작용 등 항바이러스 작용도 있지만 특히나 이 가지버섯은 항산화 작용과 항염 작용, 면역력 증진, 변비 예방에도 아주 좋은 버섯이에요. 해서 여성들에게도 아주 좋은 버섯이에요. 이 면역력과 암 예방에 도움을 주는 버섯이에요. 아주 좋은 버섯입니다. 제가 즐겨 먹는 버섯이에요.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균사가 낙엽을 이렇게 분해하고 있어요. 해서 땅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고 낙엽을 분해하면서 낙엽 위에서 발생이 되고 있어요. 해서 낙엽을 분해하는 버섯이에요. 아주 산에서는 없어서는 안 되는 버섯이죠. 이렇게 막 올라오는 가지버섯은 가지버섯 피클을 만들면 아주 좋아요. 민자주 방망이버섯, 이명으로 가지버섯은 이 암 환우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은 버섯이에요. 해서 저도 주위에 암 환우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분들 조금씩 나눠드리려고 꽁 대신 닭이라고 오늘은 가지버섯을 채취를 해야 되겠어요. 이렇게 귀엽게 막 지금 올라오는 것들은 피클용이에요. 가지버섯 피클을 만들어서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검은 비늘버섯이에요. 씹는 식감과 맛이 아주 좋은 버섯이에요. 하지만 이 버섯은 사그라들고 있네요. 검은 비늘버섯 식용입니다. 외대 덧버섯, 밀버섯이 아, 싱싱하게 올라왔네요. 밀가루 냄새가 난다 해서 밀버섯이에요. 음, 배 씹는 식감이 좋아요. 쓴맛이 받치지만 하루 정도 우리면은 쓴맛이 약해집니다. 맛있는 버섯이에요. 아, 뽕나무 버섯이 아이고 굵고 실하게 아유 막 나오네요. 아이고 이쁘네요. 아우, 뽕나무 버섯이에요. 이명으로는 가다발버섯, 걸쿠버섯, 글쿠버섯이라고도 하네요. 맛있는 버섯이에요. 대에 씹는 맛이 아주 일품이에요. 아, 멋지게 이제 막 발생을 하고 있네요. 아이고, 뽕나무 버섯 중에서는 A급이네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꼭 송이 능이 아니라도 이렇게 다양한 버섯들을 어, 관리 안 하는 산에는 얼마든지 마음껏 편하게, 마음 편하게 이렇게 만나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꼭 버섯 산행을 송이 능이가 많이 나는 관리하는 지역에 가서 괜히 망신당할 수가 있으니 될 수 있으면은 관리 안 하는 이런 산들에 가면은 다양한 식용버섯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중이에요. 붉은 덕다리 버섯이에요. 작은 유생일 때 식용을 해요. 아, 부채 모양으로 정말 이쁘네요. 멋지네요. 대형버섯이에요. 접시 그물버섯 또는 접시 껄껄이 그물버섯. 아, 아직까지는 사그라지지 않고 어, 활짝 폈네요. 대형버섯이에요. 저는 즐겨 먹지 않는 버섯이에요. 노루 궁뎅이 버섯이 제발 나도 데려가줘요 하고 지금 <laughs> 앞에 있네요. 요거는 그래도 좀 제 모양이네요. 제대로 성장한 모양새예요. 저 위에는 아직 어려서 이제 크고 있고요. 요거는 아주 보기 좋게 이제 활짝 폈네요. 멋지네요. 저 위에도 큰 노루궁뎅이가 아, 자기도 데려가 달라고 해요. 올라가 봐야 되겠어요. 아휴, 사그라지고 있어요. 노랗게 물들고 있네요. 아, 저기에도 <laughs> 노루궁뎅이가 데려가 달라고 애원하고 있어요. 크네요. 음, 밑에도 한 덩어리가 있고요.
아, 밑에도 이렇게 작은 것까지 해서 있고, 여기는 아주 작고, 아, 여기는 좋습니다. 노루궁뎅이에요. 제 주위에 올해만 해도 암 환우분들이 형제분 포함해서 몇 분이 수술을 했어요. 폐암 수술과 간암 수술, 담낭암 수술, 전립선암 수술, 췌장암 수술 등 많은 지인분들과 친척분들이 이 암 수술을 받았습니다. 해서 오늘 송이 능이 산행은 몇 군데 나오는 곳을 올라가 봤어도 사람 발자국도 없는데 보이질 않아요. 해서 하산을 해서 배로 이동해 가지고 가지버섯이 많이 나오는 곳에 가지버섯이 발생이 되는지 확인코자 내려가고 있는 중이에요. 저 밑에는 노루 궁뎅이 같은데 다닥다닥 붙었어요. 한번 내려가 봐야 되겠어요. 저렇게 하얗게 다닥다닥 붙었어요. 내려가서 한번 확인을 해볼까 하네요. 역시 노루궁뎅이가 맞아요. 앞으로도 삼십 미터는 더 내려가요. 아홉 개에서 열 개가 붙은 것 같네요. 내려가 보겠습니다. 많이도 붙었습니다. 크진 않아도. 이렇게. 어휴, 많이 붙었네요. 크지는 않아요. 에휴, 노루 궁뎅이 밀버섯이 싱싱하네요. 아이고, 좋아요. 대공도 길고. 아, 밀가루 냄새가 난다 해서 밀버섯이에요. 밀버섯이 쭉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여덟 시간 산행에 송이, 능이 얼굴도 못 보고 하산했네요. 다음에 또 만나보기로 하고 여기서 마무리를 할까 하네요. 우리 님들께서도 늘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